안녕하세요. 켈리입니다. 어저께 남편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큰 케이크를 사는 게 크게 요즘엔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투썸에서 아주 작은 조각 케이크를 사서 어제 했는데 아직 먹지 못해서 너무 맛있게 보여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보면 이렇게 층층이 오레오가 이렇게 박혀있고, 이거하고 우유하고 먹거나 커피하고 먹으면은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남편은 맛도 안 봤는데 먹을 생각이 없다고 해서 생일은 남편이 어제 생일이었는데 케이크는 제가 먹게 생겼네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맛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오늘 당 충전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저는 맛있게 먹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